심근경색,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닙니다. 터지기 이틀 전부터 몸은 조용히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새벽 흉통. 잠에서 깰 만큼 가슴 중앙이 쥐어짜듯 아프고 팔이나 목 등까지 통증이 퍼지는 느낌이 들었다면 심장 혈관이 막히기 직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특히 자고 있던 새벽 시간대라면 더 주의하세요. 두 번째, 식은땀. 운동도 하지 않았는데 차고 끈적한 땀이 흘렀다면 이건 심장이 위기 상황이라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자율신경계가 과도하게 반응하면서 식은땀과 함께 불안감, 구역감이 동반되기도 합니다. 세 번째, 불규칙한 맥박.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맥이 한번 세게 뛰고 한참 쉬는 듯한 이상한 느낌이 계속된다면 심장이 산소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났다면 절대 참고 넘기지 마세요. 심근경색은 조기 대응이 생명을 지킵니다. 저장, 공유하고 건강 함께 챙겨보세요.